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내게로 다가가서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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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리 나만 보일 거야.
물어보라. 당분간은 일만 하자. 죽을 만큼 사랑해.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Make a beat some drink is back in and Light is light is 발라버려 마른 입술에 침을 발라.
Ooh, yeah. If ever you wonder if you touch my soul, yes you do. Since I met you, I'm not the same. You bring life to everything I do. Just the way you say hello, with one touch I can't let go. Never thought I'd fall in love with you. Because of you, my life has changed. Thank you for the love and the joy you bring. Because of you, I feel no shame. I tell the world it's because of you. Sometimes I get lonely, and all I gotta do is think of you. You capture something inside of me. You make all of my dreams come true. It's not enough that you love me for me. You reach inside of touch me internally. I love you best explains how I feel for you. Because of you, my life has changed. Thank you for the love and the joy you bring. Because of you, I feel no shame. I tell the world it's because of you. The magic in your eyes, true love I can't deny. When you hold me, I Lose control. I want you to know that I'm never letting go. You mean so much to me. I want the world to see. Because of you, it's because of you. My life has changed. Thank you for the love and the joy you bring. Because of you, I feel no shame. I tell the world it's because of you. My life has changed. Thank you for the love and the joy you bring. Because of you, I feel no shame. I tell the world it's because of you.
네, 올해부터 이렇게 장병 오디션 프로그램이 시작이 됐어요. 올 1월부터 시작이 돼서 17사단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 잠깐 너무 너무 진지하게 같이 관람을 해주셔서 잠깐만 우리 전후에 심사평을 잠깐 듣고 갈게요.
네, 예. 네, 고개를 절레절레 하셨는데요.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정비대대 상병 박진호입니다.
어이구, 예. 어떻게 봤나요, 무대를?
예, 오늘 이 그 비 더 스타 오디션 어떻게 보셨어요?
예.
예, 꼭 참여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본인이 참여하고 싶으셔서요? 네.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분위기도 정말 좋고요.
네.
그다음에 물론 오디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우승자를 가리기는 합니다만은 누가 우승을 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오늘 참가한 장병 모두가 정말 그 직접 공연을 하는 프로.
네.
<laughs>
저 간부님 이분 좀 인솔해서 좀 내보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까 가만히 계시는데 예.
네.
<laughs>
굉장히 예.
아, 정말 표정도 없으시고 가만히 앉아 계.
네.
축구 선수 에투 닮았어요. 예. 네.
아, 정말 그 오늘 오디션 참여하신 분들도 대단한 능력을 갖고 계시지만 우리 전우분도 가만히 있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웃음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예.
아무튼 예, 뭐 최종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오늘 참여한 장병 모두가 마음껏 즐기는 그 모습 자체가 충분히 스타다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네.
정말 멋진 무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경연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다음은 박효신 상병.
네, 일단은요. 일단 너무 잘 봤고요. 잘 들었고요. 우리 지금 두 번째 했던 이대호 일병은 네, 끝에 조금 불안불안하다가 그래도 마무리까지 다행히 잘해서 일단 되게 너무 잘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더 점수를 이렇게 낮게 시작했는데도 진짜 잘했던 것 같고요.
네.
진짜 힘든 건 버스커 버스커 했던 팀이 지금까지 이렇게 지금 4연승인가요? 그죠? 4연승을 하면서 내려왔던 팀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예.
네.
그런 팀이니만큼 두 팀에 대해서 평가를 오늘 하는데 되게 어려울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오늘 좀 떨어진 팀들이 있잖아요. 좀 아쉽더라도
네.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다 전우들끼리 이런 시간을 또 만들어 봤다는 거에 되게 큰 의의를 뒀으면 좋겠고, 또 그런 일들이 군생활하면서 되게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좋은 추억으로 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너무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그림 씨.
네. <laughs> 네. 저는 여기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된 게 너무 저한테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일단 저한테 가장 큰 자극을 많이 주셨고요. 사실 이 안에서 훈련 받으시는 것만으로도 되게 바쁘시고 일정이 빠듯하실 텐데 이렇게 탈락하신 분들 포함해서 준비하신 게 저는 너무나 놀랍고 그리고 일단 이렇게 저도 그렇지만 같은 오디션 출신으로서 이렇게 음악에 열정이 많으신 분들을 보면은 이렇게 같이 공감도 가고 굉장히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두 분 다 너무 잘하셨고요. 누가 1위고 누가 2위고 그거보다는 일단 아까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자리에 같이 오시게 된 것만으로도 너무 축하드리고 수고 많이 하셨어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자, 다음은 우리 KCMC 우리 강창모 일병.
네, 국방 홍보전대 일병 강창모입니다. 예. 네, 아무튼 오늘 사실 제가 두 번째 심사하는 자리에 앉아 있는데 매번 심사할 때마다 느끼는데 저희가 심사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장병분들의 무대를 보고 저 또한 즐긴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오늘 이 무대가 사실 뭐 승패, 그러니까 뭐 이 순위를 가리는 거잖아요. 어쨌든 근데 그 순위 뭐 아까 저희 선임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뭐 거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좋은 추억 되셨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안진국 상사님께서 심사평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공연 출연한 팀들 다 고생하셨습니다. 다 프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프로다운 실력 충분히 잘 봤고 모든 팀들 다 우승시키드리고 싶은데 등수에 상관없이 참가한 것에 의의를 두고 좋은 추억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17사단의 비 더 스타는 과연 어떤 분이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자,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네!
네, 오늘 최종 우승자는 이대호 일병이 차지를 했습니다.